여기는 전라남도 나주시 다시면에 있는 정도전 선생 유배지에 와 있습니다. 여기 보시면은 삼봉 정도전 선생 유적비라는 이렇게 비가 있고, 그 당시에 고려말 나주목 해진현 거평 부곡에 속했던 소제동이라는 곳인데, 바로 여기에서 유배 생활을 한 곳입니다. 정도전 선생의 비문이 이렇게 있는데, 그 정도전 선생께서는 바로 여기에서 귀양살이를 하면서 조선 건국을 어떻게 만들 것인가 꿈꾸던 자리가 바로 여기입니다. 지금은 저 초라하게 이런 집이지만은 그 당시에 우리 조선 건국을 위해서 또 경복궁을 만드는 모든 일을 구상한 곳이 바로 이곳입니다. 여기가 바로 정도전 선생이 조선 건국을 위해서 여기서 사실은 귀양살이를 하고 그 뒤에 여기서 풀려나자 바로 이성계 장군을 만난 곳이 바로 여기입니다. 이게 우리 목사님도 여기 오셨는데, 문민현 목사님, 광주 유명한 목사님이죠. 여기를 한번 방문하시니까 어떻습니까?
예, 감개무량합니다.
아, 그래요?
예.
예.
그 이성계 그 조선을 건국할 수 있도록 이 정도전 선생님께서 어떤 무력이 아닌 그분이 이 나라를 사랑하는 마음으로 이렇게 이성계 장군과 뜻을 같이 해서 이렇게 나라를 조선을 건국할 수 있는 어떤 그 밑받침이 되게 한 그 모든 지혜가 이곳에서 얻었다고 생각하니까.
예. 아, 그래요. 예.
이 자연에서 초심으로 돌아가고 백성을 예.
예. 예, 예. 여기가 또 경치도 상당히 안 좋습니까?
예.
바로 옆에 또 이성계 장군의 후손이고 태조 이성계 후손인데, 그 여기 와서 그 정도전 선생이 바로 여기서 저 이런 구상을, 조선 건국을 구상했다는 것에 대해서 그 후손으로서 어떻게 생각하세요?
예.
아, 참 감사합니다.
예.
제가 전주 이가인데,
예.
저는 이제 그냥 왔는데 이렇게 보고 하다 보니까 또 이야기를 듣다 보니까 정말 이렇게 건국이 됐다는 것이 참 감사하고, 예, 감개무량합니다.
감개가 무량해. 아, 우리 또 선생님께서는 또 양녕대군 후손 아닙니까? 예, 감사합니다.
예.
그것도 여기 또 우리 이정화 선생도 그 같은 그 전주이시니까, 예, 이거 한 말씀 하세요.
그렇죠.
예.
아, 진짜 이렇게, 아니, 유배지인데, 이런 평야에 이렇게 유배지가 있다는 게 조금 그러네요.
예. 아, 그 당시에는 여기가 사실은 그 천민들이 사는 부곡이라는 그런 곳입니다.
예. 아,
예, 예.
그래서 한 9년 동안이나 유배 생활을 하셨다고 하고, 특히 제가 잠깐 보니까 정도전 선생님께서 이 농민들을 그렇게 농민들에게 배워야 된다, 이런 말씀을 하셨다고 하시네요.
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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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, 예.
그래서 굉장히 농민을 존경하는 그런 분도 계셨다고 합니다.
예, 예, 지금은 이렇게, 예, 많이, 예, 대밭이 이렇게, 예, 돼 있고, 여기가 들어오는 데는 상당히 그 복잡했습니다.
예.
길이 좀 안 보이고, 그래서 좀, 아이고, 이제 전부 좀, 여기에 좀, 길 안내 좀 많이 만들자 했는데, 다행히 이렇게 지금은 이렇게 됐는데, 앞으로 많은 사람들이 와서 볼 수 있도록 이렇게 만들었으면 좋겠습니다.
예.